준궤도는 이제 궤도 비행의 이제 상대적인 이제 개념이 되겠습니다. 궤도 비행은 이제 지구를 계속 선회를 하는 게 되겠고요.
아, 예.
음. 준궤도는 선회까지는 안 하고 우주와 아, 그 지구 내기권의 경계선이 되는 백 킬로미터까지 갔다가 바로 어, 내려오는 그런 비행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의미는 그 민간 이제 우주 관광 시대를 열었다고 이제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. 아, 우주의 산업에 우리가 통상적으로 뭐 인공위성 개발이나 발사체 개발, 뭐 티비, 뭐 지피에스 같은 것들은 우리가 아, 나름 몇십 년 전부터 준비도 해왔고 익숙해 있었지만 이번에 그 우주 관광이라는 아주 새로운 그 우주의 산업 분야가 또 어떤 것보다도 빨리 지금 현실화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가 아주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 그 민간들은 어, 상당히 우주 여행에 대한 열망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아주 고도의 훈련을 받은 전문 우주인들만 아, 우주에 갔다 왔는데 이제는 이제 민간인들도 이제 그 좀 비용은 아직은 좀 비싼 편입니다만 갔다 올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데 그 의미가 아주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러니까 저도 무중력이 되게 궁금한데요.
아, 예.
예, 무중력이라는 게 둥둥 떠다닐 것 같은데 그런 게 이제 아마 지구의 그 중력의 영향권 밖으로 나가니까 예, 이제 그 감을 느낄 지점이 백 킬로미터고 그리고 실제로 백 킬로미터, 백 킬로미터 이상부터는 무중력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예, 여행을 하면 달나라, 달이건 뭐 화성이건 가는 거니까 예, 그, 그런 점에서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네, 예. 예, 예, 예. 맞습니다. 예, 예. 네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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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무중력을 경험하는 게 이제 우주 여행의 가장 큰 아주 저, 저 짜릿한 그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예, 예, 예.
예.
예, 예, 예. 예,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발사체는 그 인공위성처럼 한 번 발사되면 우주에서 이렇게 소진돼 버리고 말았었잖아요. 근데 이번에 이제 버진 갤럭틱이나 이제 저 블루 오리진 같은 경우에는 다시 지구로 돌아와서 이거를 저 다시 또 사용할 수 있게 되는 데서 큰 의미가 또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
예. 아, 예. 그 우주 비행기는 사실 그, 어, 우주 개발을 할 초기부터 개념은 있었습니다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우주 개발자들의 일종의 꿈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아폴로 계획을 보면은 수천 톤의 우주선이 올라가서 지구로 귀환하는 거는 겨우 뭐 수, 수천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조그만 캡슐만 돌아오게 돼 있거든요. 나머지는 다 버려야 됩니다.
예, 예, 예.
굉장히 자원의 낭비고, 예, 예, 쓰레기도 생기고, 예.
또, 또 우주도 지저분하게 쓰레기가 돼버리고, 예,
그러나 우주 비행기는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다시 내려오거든요. 비행, 그러니까 항공기와 그 인공위성이 결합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그 새로운 분야의 그 우주 개발, 또 우주 일종의 제품이라고 봐, 봐도 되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우주 시스템이라, 시스템이죠. 그래서 어, 그것에 대한 이제 새로운 개발 붐이 이제 일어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
요 버진 갤럭틱 같은 경우에 지금 그 대기자가 예, 그 뭐 예비 그, 그 예, 우주인이라고 할까요?
네. 네.
하여튼 이제 앞으로 이 또 재발사 또 할 건데 하여튼 그 예약한 사람이 한 육백 명 된다고 들었어요. 그리고 돈은 한 번 타는데 한 삼억 원 정도 든다고 하는데 이런 가격이라도 탈 사람이 꽤 있다고 보시죠?
예. 어, 예, 그럼요.
어떻게, 예.
예, 예. 어, 지금 말씀하신 대로 준궤도 우주 비행은 한 이억 원에서 삼억 원 정도 이제 비용에 달하는 것으로 이제 돼 있고요.
예.
그다음에 올해 예, 예.
티켓, 티켓 값이? 그죠? <laughs>
그다음에 이제 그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는 스페이스 X사에서 지구 궤도를 완전히 선회하는 그런 관광 이제 상품을 내놓습니다.
예, 예. 예, 예, 예.
그건 뭐 아직은 비쌉니다. 한 오백억 정도 되는 것으로 어, 돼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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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참고로 그 한국 그 이소연 우주인이 한 십몇 년 전에 처음 소유즈 우주선을 탑승했을 때는 한 백팔십억 정도 예, 저희가 지불을 했었습니다.
예. 아, 예, 예.